여러분들 안녕! 안녕하세요, 씨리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뭐냐면요, 어, 육회 삼백 그램, 그리고 육사시미 삼백 그램, 그리고 여기 밥에다 같이 먹을 거라서 공기 일단 하나랑 식혜 여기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모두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육회, 육회. 일단 입 먼저 축이고, 아, 아, 식혜 좋다. 일단, 음, 일단은 하나 일단 먹어볼게요. 아! 뭐야, 이거 웬일이야. 일단 그냥 찍어서 먹고 그 다음에 김치에다 싸 먹어볼게요. 뭐야? 내가 먹었던 사시미는 쫄깃쫄깃 식감이 탱글탱글한 게 있는데 녹네? 떡이야? <laughs> 저는 항상 집에서 생고기 같은 거 먹을 때는 이렇게 먹거든요. 김에다가 싸가지고 김에 싸서 육고기를 그냥 즐겨요. 어서오세요. 이렇게. 아, 김이랑 김치랑 육회도 먹어볼까요? 이거 제가 직접 무친 거거든. 내가 직접 무쳤어. 오늘도 이게 엄청 맛있을 거란 말이야. 일단 그냥 한번. 아, 이거 내가 직접 무친 거예요. 대박이야. 음! 와. 와. 여기는 육회가 잘 어울리네. 와.
음, 흰밥에 육회 맛있어. 이게 육사시미보다 다 맛있긴 한데 육사시미보다 육회가 더 맛있다. 내가 묻혀서 그런가? 원래는 이제 저희 집에서 이제 먹는 거는 항상 된장이랑, 아니, 고추장에다가 다진 마늘 엄청 넣고 청양고추 엄청 넣고 참기름만 넣어서 먹어요, 저희 집은. 이제 밖에 나가서 먹는 건 이제 된장이랑 참기름이랑 다진 마늘이랑 이렇게 들어가. 육사시미. 얘랑 이제 초밥을 만들어 봐야겠지? 김 위에다가 밥을 올려요, 여러분. 밥을 올려. 생고기도 넣고 김치도 넣어. 덮어. 덮어, 덮어. 음. 아. 야, 이만큼 해가지고 밥 한번 먹고 이렇게. 음.
구워 먹어보고 싶어. 육회는 구우면 엄청 단맛나. 아, 진짜요? 그럼 한번 구워 먹어볼까? 사실 나 구워 먹는 것도 먹고 싶어. 아니, 삼겹살이랑 한 번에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먹고 고기를 굽자니 또 막 연속으로 준비하고 이런 게 육회랑, 육회랑 구워 먹는 고기랑 어떻게 구성을 갖춰야 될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이엔에만 깔아놨거든. 한번 그럼 구워 먹어보자, 여러분. 우리 이거 남은 거 한번 구워 먹자. 얘는 된 것 같아. 예?
아이엠 삼육오오님 별풍선 스물여덟 개 용용용용용용.
우와! 우와! 뭐야, 너무 맛있잖아! 와! 어! 내가 하- 항상 먹어왔던 생고기랑 식감이 너무 달라서 나 당황스러웠거든. 그래서 아유, 다 먹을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구워 먹으면 되네. 와, 안에 한 번에 다 올리면 안 돼. 와, 우와. 나 지금 단백질 부족해? 와, 음. 예, 어떻게 정해요? 두 개 다 맛있지. 두 개 다 맛있지. 어떻게 골라? 빵이 익은 것 같아. 음? 음. 이 채끝의 맛이 어디에서 먹었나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저 스테이크 도전하러 갔을 때 그 스테이크 먹는 맛이야.